마지막 승부수를 던져야 해.
매번 도움을 받네요. 물러나죠. 상황이 달라졌어요.
완전 마음에 들어. 너를 위해, 나를 위해 할 수 있어.
움직여야 하겠습니다. 난 망설이지 않을 겁니다.
오, 이거 딱 맞는데? 자, 잘 보라고! 터치다운! 충돌! 좋은 시합이었어.
멋진 실력이네요.
최고의 플레이야. 태클!
받아주지.
완전 마음에 들어.
같이 움직이죠.
방금 멋있었어.
갈라
태클! 스매시!
갈라.
도와줘서 고마워.
저게
충돌! 태클!
네 운명은 정해졌어.
내려놔.
얌전히 있으라고.
죄송합니다.
킥! 크래쉬! 나 보여. 받아! 태클! 이제 좀 살 것 같네. 아직이야, 아직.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
킥! 시원하다. <laughs> 안 되지? 자, 가다!
지평선 이만. 우리 페어 플레이 하자고.
제, 제가 잘못했나요?
럽! 헛사이! 충돌! 크래쉬!
제가 잘못...
승부수야! 터치다운! 럽!
역시 믿고 있었어요.
충돌! 태클! 덕분에 살았다.
매번 도움을 받네요.
태클! 최고의 플레이야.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킹! 태클! 너의 실수. 피스트! 헛사이! 태클! 도와줘서 고마워. 헛사이! 충돌! 태클! 스매시! 이제 좀 살 것 같네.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헛사이!
돌아가죠.
자, 보여? 패스! 태클! 헛사이! 킥!
멋진 실력이네요.
시원하다.
이만 되겠습니다.
이만 러쉬 충돌! <laughs> 안 되지! 받아!
같이 움직이죠.
방금 멋있었어.
믿고 있었어요.
망했다.
아름다운 소리야.
요, 이거 딱 맞는데?
저는 싫은 소리가 나.
스매시! 럽! 헛사이! 충돌! 태클! 완전 마음에 들어.
이제 좀 살 것 같네.
그럼
나대지 마라. 최고의 플레이야. 태클. 스매시.
매번 도움이 돼요.
태클.
배려가 부족했어요.
시원하다.
피날레.
이만 멋있었어.
끝내겠습니다.
충돌. 크래쉬. 자, 보여. 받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안 되지.
네 운명 정해주시.
자, 간다. 싫어. 피스트. 시원하다. 워킹. 태클. 덕분에 살았다.
같이 움직이죠.
승부사 파스타.
멋진 실력이네요.
싫어.
역시 믿고 있었어요.
자, 보여. 받아. 이제 좀 살 것 같네.
형제를
빠르게 파괴하죠.
스매시. 태클. 도와줘서 고마워. 오, 이거 딱 맞는데? 태클. 방금 멋있었어.
클라이마.
충돌. 스매시. <laughs> 안 되지. 패스. 태클. 헛사이 블리츠. 제대로 해보자고. 자, 보여. 자, 간다.
멋진 실력이네요.
꽤 쓸모가 있군.
크래쉬. 워킹. 태클.
타나토. 죽어줄래? 제가 잘못했나요?
최고의 플레이야. 방해는 안 되는. 제대로 해보.
이제 좀 살 것 같네.
역시 잊고 있었어요.
제가 잘못했나요?
태클! 피어!
갈라.
헛사이! 워킹! 시원하다.
뭐든 얻을 게 있을 겁니다.
헛 블리츠! 스매시! 태클! 헛사이! 너의 실수. 내가 잘못했어. 이제 좀 살 것 같네. 제대로 해보자고. 헛사이! 블리츠! 프레쉬! <laughs> 안 되지!
이쪽입니다.
패스! 태클!
같이 움직이죠. 이쪽입니다. 같이 움직이죠.
스매시! 태클! 헛사이! 충돌! 자, 보여? 자, 다!
네 운명은 정해졌어.
프레쉬! 이제 좀 살 것 같... 태클! 헛사이! 워킹! 피스트! 태클! 헛사이! 블리츠! <laughs> 덕분에 살았다.
갈라.
태클! 스매시! 헛사이!
같이 움직이죠.
형제로 받아주지.
방금 멋있었어.
정말 아름다운 소리야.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우리와 함께하자.
헛사이! 충돌! 태클! 헛사이! 태클!
클라이막스! 꽤 쓸모가
최고의 플레이야.
멋진 실력이네요.
충돌! 태클! 제대로 해보자고. 안 되지! 가라! 킹!
저게
스매시! 헛! 충돌! 태클! 완전 마음에 들어. 태클! 이제 좀 살 것 같네.
두려움.
같이 움직이죠.
네 운명은 정해졌어.
아프실 겁니다.
나 보여? 자, 태클!
이쪽입니다.
헛사이 워킹! 시원하다. 승부수야!
역시 믿고 있었어요. 같이 움직이죠. 이쪽입니다.
방금 멋있었어. 아직, 아직. 이제 약속.
매번 도움을 받네요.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기지에서 상대하는 게 유리합니다.
나가지 말아요.
목표? 그거야 당연히 우승이지.
멋진 실력이네요.
워킹! 태클!
크래쉬! <laughs> 안 되지!
제 연주를 들어주세요.
패스!
클라이막스!
시원하다. 자, 잘 보라고! 터치다운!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태클! 헛사이! 충돌! 크래쉬! 나 보여? 하나! 태클!
믿고 있었어요.
헛사이! 오킹! 이제 좀 살 것 같네. 최고의 플레이야!
멋진 실력이네요.
이대로 우승까지 가자! 헛사이! 태클!
역시 믿고 있었어요.
충돌! 그랜드 슬레임! 방금 멋있었어.
매번 도움을
스매시! 태클!
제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헛사이! 오, 이거 딱 맞는데?
제가
해보자고. 태클!
매번 도움을 받네요.
최고의 플레이야! 방금 멋있었어.
멋진 실력이네요.
<laughs> 후, 땀으로 목욕을 했네.